안녕하세요. 독타준입니다. 오늘은 가장 쉽고 간단하게 슬로우 에이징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디렉터 파이님도 슬로우 에이징을 굉장히 강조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시간이, 노화의 시간이 1로 갈 때 나는 0.5만 가게 해도 그게 쌓이면 엄청난 차이니까. 그래서 뭐 나 옛날에 이렇게 좀 더 했으면 더 좋았을 걸이라는 부분 중에 뭐 잠 일찍 자기, 뭐 커피 덜 마시기, 뭐 물 많이 마시기, 뭐 건강한 식품 먹기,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런 것 좀 다 귀찮다. 그래서 <laughs> 쉽게 할 수 있는 슬로우 에이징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보톡스라고 생각을 <laughs> 합니다. 좀 황당하지만 그게 제일 쉽고 간단한 것 같아요. 제가 필러는 잘 손님들한테 안 권해도 보톡스는 권하거든요. 그래서 또 유튜브를 보다가 그 10년 넘게 그 보톡스를 맞은 사람과 안 맞은 사람, 쌍둥이, 그걸 추적 결과한 게 있어가지고, 추적 실험한 게 있어가지고 좀 흥미롭더라고요. 그래서 호호, 한국 분들은 거의 보톡스가 워낙 저렴하고 하니까 거의 다 맞아보셨을 거예요. 근데 호주 특히나 여기 애들레이드 분들은 굉장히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진짜로 많아요. 나 한 번도 안 맞아봤어. 되게 무서워. 근데 사실 보톡스 균은 어, 전 세계에서 발견된 균 중에 제일 독한 균이라고 하긴 합니다. 근데 그걸 소량으로, 아주 소량으로 역이용해서 피부에 그렇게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 분비를 차단해서 근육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좀 마비시켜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막 하게 되면 근육이 막 붙고 운동을 안 하면 다시 슬림해지는 것처럼 우리가 계속 계속 이렇게 인상을 써. 그럼 여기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주름이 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요 근육을 좀 이렇게 마비시켜주면 얘가 튀어나오는 것도 덜하고 이 주름도 아, 이렇게 나는 이렇게 인상을 쓰는데 이렇게밖에 안 돼. 원래는 이렇게인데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주니까 주름도 자연스럽게 안 생기는 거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눈, 이, 이쪽, 이것도 계속 이렇게 내가 웃는데 요거를 좀 이렇게 해서 내가 웃는지 우는 건지 모르는. 그래서 연예인들은 사실 연기파 배우들은 잘 안 맞습니다. <laughs> 그렇고 턱도 계속 씹고 내가 자는 동안 이를 갈고, 그럼 얘가 자연스럽게 넓어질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보톡스 근육, 여기 턱 근육에 맞으면 내가 이 오징어를 100만큼 열심히 씹고 싶은데 한 80 정도 밖에 힘이 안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. 그렇다고 음식을 못 먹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. 일상생활 지장은 없어요. 그러면서 이제 이걸 근육을 덜 쓰니까 서서히 줄어드는 거고, 그다음에 자면서 이를 악무는 이런 것도 조금 예방을 해주기 때문에 이갈이 같은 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. 다 말씀드린 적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또 필러랑은 다르다는 거, 이것도 보톡스와 필러의 차이도 제가 지난 옛날 영상에 올린 게 있으니까 한번 봐주세요. 보톡스랑 필러를 구별 잘 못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팔자주름 제일 많이 보여서 팔자에도 보톡스를 맞아야겠다. 근데 그거는 보톡스가 아닙니다. 보톡스는 근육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마비시키는 거. 그래서 들어가는 근육량에 따라 다른데요. 요 부분은 되게 좁을 것이고, 이쪽은 근육이 이만큼 크게 있잖아요. 그래서 들어가는 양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는데, 한국에서는 진짜 꼭 맞으세요. 저도 한국 주기적으로 가신 손님들한테는 이게 샤넬 그 사는 샤테크만 있는 게 아니다. 이거 보테크다. 간 김에 이게 몇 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꼭 맞으셔라 꼭 말씀드립니다. 여기 미간 같은 경우 얼마예요? 한 3만원? 5만원? 10,000원에도 <laughs> 맞을 수 있는 데가 있는 반면에 여기서는 150, 200불입니다. 그리고 턱 같은 경우 10만원? 비싸봤자 20만원 안쪽에 맞을 수 있는데, 여기서는 원래 500불이었는데 이제 600불까지 넘어서는 거의 3배에서 10배 차이까지 나죠. 그렇기 때문에 한국 가신 분들은 꼭 맞으셔라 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추적 실험한 결과를 보면 요 쌍둥이 같은 경우 13년을 추적 실험을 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 쌍둥이 같은 경우는 이마 잔주름을 주로 맞았나 봐요. 그래서 가로주름이 거의 없죠. 그런데 이마 가로주름에 처음 맞으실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저도 눈썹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라 이마 가로주름이 있는데요. 이걸 처음에 맞으니까 얘가 펴지면서 이게 이 눈썹이 누르는, 이마를 이게 누르는, <laughs> 눈을 누르는 아주 답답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심한 분들은 이게 제대로 안 들리니까 막 두통도 오고, 시야도 좁아지고 엄청 신경 쓰인다고 하더라고요. 물론 그거는 2, 3주나 한 달 이상 지나면 서서히 좋아지긴 합니다. 근데 처음 이 이마 가로주름에 맞으시는 분들은 정량의 반만 맞아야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.
그리고 이 미간 잔주름 같은 경우 세로주름은 얼굴의 정면으로 봤을 때 제일 잘 보이는 곳이잖아요. 그리고 세로주름이 가 있으면 뭔가 신경질적이고 짜증을 내는 것 같고 아파 보이고 뭔가 그런 안 좋은 세로주름이기 때문에 저는 미간은 처음에 입문자용으로 굉장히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고요. 그리고 요 다른 분 보면 19년을 추적 실험했다고 하고요. 이분 같은 경우도 뭐 이마, 미간, 턱도 좀 맞으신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사진의 차이도 있는 것 같지만, 네, 턱 근육도 계속 계속 꾸준히 맞다 보면은 조금씩 퇴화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슬림하게 만들 수 있고요. 저도 한국에 있을 때는 보톡스 효과가 끊이기 전에 계속 맞았는데 지금은 못 맞아서 너무 아쉽습니다. 그거를 효과가 잘 나오면은 사진 찍었을 때 진짜 이게 다르고요. 주위에서 이 효과가 나타날 때쯤에는 너 살 빠졌어? 얼굴 작아졌다? 라는 말을 100% 들을 정도로 턱 보톡스 효과는 대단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처음 맞으시는 분들, 이 보톡스 종류도 미국, 독일, 한국, 중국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요것마다도 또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국산으로 try 하셔도 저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거를 좀 많이 맞았을 때 내성이 생긴다, 그런 얘기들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내성이 생길 만큼 자주 맞으시는 분들은 많이 없다고 생각되고요. 너무 예민해서 내가 내성이 생기는 것 같다, 그런 것들은 또 독일산이나 이런 내성 생기는 거에 특화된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네, 그런 거 따라 맞으시면 되고요. 전 다 맞아봤는데 약간 미국 독일산이 국산보다는 효과가 좀 빨리 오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다라고 느껴지고요. 근육 부분에 따라서 주사하는 양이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은 조금 들어가니까 한 3개월 정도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쪽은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한 6개월 정도 간다고 예상하시면 됩니다. 네, 진짜 한국에 계신 분들 꼭 보톡스, 간단하고 저렴한데 내 노화를 늦추고 어려 보이면 좋잖아요. 건강해 보이고. 네, 그러면은 꼭 트라이얼 해보시길 권장드리고요. <laughs> 그렇다고 뭐, 네, 저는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보톡스를 놓을 수 있냐라고 많이 말씀 물어보시는데, 저 injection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간호사 중에서도 cosmetic nurse를 또 따야 injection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저는 esthetician, beautician이기 때문에 보톡스 injection은 못한다. 그리고 호주에서 왜 이렇게 비싼 이유, 왜 이렇게 비쌀까? 그러니까 그런 독성을 가진 물질을 들여오는 것 자체가 검역이 굉장히 까다로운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귀해지고 비싸지는 것 같습니다. 그에 반해서 한국은 워낙 사람들이 많이 찾고 소비량이 많기 때문에 점점 가격 단가도 낮아지고 또 경쟁 병원이 많기 때문에 더 저렴해지는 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번 요즘에는 뭐 피부과, 성형외과 뿐만 아니라 치과에서도 부정교합 때문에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뭐 한의원에서도 뭐 약간 약침이나 보톡스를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요. 한번 문의 잘 해보시고 젊어지시고 어려지세요. 그럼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요. 모두들 생얼민이 되는 그날까지. No worries. Bye bye.